양평의 희망찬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국민에게는 안정된 생활 여건을 제공하기 위해 오늘도 양평군 의회는 역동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양평군 의회. 오늘도 양평군 의회는 국민 여러분의 생활 현장에서 직접 주민 한 분 한 분의 소리를 듣고 소통하는 열린 의정활동으로 주민을 위한 지방자치가 조기에 정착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초대 의회부터 지금까지 양평군 의회는 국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집행기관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한편 군과 함께 상호 균형과 협력을 통해 양평의 청사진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최초로 친환경 농업특구와 자전거 레저특구로 지정된 양평은 천혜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고 사통팔달의 교통여건을 갖춘 전원 생태도시로 누구나 가보고 싶고 살고 싶은 명품 도시이자 어느 곳을 가더라도 유구한 역사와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고 있는 그대로의 빼어난 자연 속으로 빠져들게 하는 수도권 최고의 힐링 도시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국민 여러분에게 선택받아 새롭게 출범하여 미래를 향한 의회, 희망과 신뢰를 주는 의회를 의정방침으로 삼은 제칠 대 양평군 의회는 재선 의원 네 명과 초선 의원 세 명 등 일곱 명의 의원들이 풍부한 경륜과 의욕 넘치는 패기가 어우러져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더욱이 믿고 선택해 주신 국민 여러분에게 삶의 희망과 행복을 드리고 양평 발전의 초석이 되고자 의원 모두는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양평군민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가장 든든한 양평군 의회. 첫째, 양평군 의회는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국민의 뜻과 의견이 군정에 최대한 반영되도록 군과 상생하며 이행 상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둘째, 국민 생활에 직결되는 각종 조례의 재개정과 예산 편성이 시적절하게 추진되도록 하고 국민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철저하게 심의하고 있습니다.
셋째, 행정사무감사와 사업장 현지조사를 통해 군의 주요 시책과 사업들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여 많은 국민이 혜택을 받고 불편은 최소화되도록 적기 점검에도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넷째, 매월 정례적으로 운영되는 의정활동 협의의 날에는 군정 전반에 대한 방향 설정과 추진 과정의 문제점을 군과 함께 다각적인 측면에서 심도 있게 의견을 나누며 합리적인 개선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다른 지자체나 기관들과 연계되는 사안, 관내 지역과 마을 간에 발생되는 분쟁들에 대해서도 국민과 군의 입장을 우선 고려하며 신속하고 원만한 해결을 유도하는 역할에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강하면 주민 의견을 무시하고 강행하려던 한전의 신경기 변전소 설치 계획 철회를 요구하는 주민투쟁에 동참하면서 결의문을 채택해 해당 기관에 전달했고, 이천십오 년 일월 지평면 항공대대 이전과 헬기 교체 계획이 주민생활과 재산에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주민투쟁에 동참하는 등 주민에게 불편과 제약을 주는 모든 사안에 대해 양평군 의회는 강력하게 대처해가고 있습니다. 여섯째, 양평군 의회는 주민의견 수렴의 범위를 줄이고 주민들과 더욱 친밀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의원별 지역 담당제를 운영하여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일곱째, 이천십오 년부터 친환경 명품 농산물 생산 현장을 방문해 생산 과정에 직접 참여하고 농업인들과 현장 간담회를 통해 격의 없는 소통의 장을 마련하며 차별화된 의정활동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여덟째, 급격하게 변하는 국내외 정세와 선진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하여 군에 제시하고 전문기관의 위탁교육과 세미나를 통해 다양해지는 주민 욕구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실무 능력도 정기적으로 함양하고 있습니다. 양평군 의회와 양평군이 존재하는 이유는 국민에게 있습니다. 양평군 의회는 의정활동의 초점을 국민에게 맞추고 양평의 밝은 미래와 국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 본연의 책무 수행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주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생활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감시기관으로서 집행기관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의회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양평군 의회는 주민이 믿고 찾는 의회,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진정한 주민자치가 조속히 정착되도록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양평군 의회는 미래를 향한 의회, 희망과 신뢰를 주는 의회가 되도록 온 열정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양평군 의회.